충북 충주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입니다. 이곳에 세대를 포함해 모두 스물한 곳의 전기차 전용 주차 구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십구 일부터는 전용 구역을 해제한다는 공고가 붙었습니다. 대신 지상 주차장에 전기차 전용 주차장 삼십 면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청주시 오창의 아파트 역시 지하 전기차 충전기를 모두 지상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현재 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은 내년까지 전체 주차면 가운데 최대 오 퍼센트까지 전기차 충전시설과 전용 주차 구역을 마련해야 합니다. 하지만 충전기를 지하나 지상 어디에 설치해야 한다는 별도 규정은 없습니다. 최근 전기차 화재가 잇따르면서 전기 차량이 떠밀리듯 지상으로 보내지고 있는 건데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전기차주들은 화재가 일반 차량보다 많은 것도 아닌데 이유 없이 눈치를 보고 있다면서 전기차량 제조사나 보급을 육성한 정부가 나서 결함조사나 화재 예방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요새 지상주차장이 없는 아파트도 많은 상황인데 정부가 뚜렷한 대책을 내놓지 않는다면 갈등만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 청라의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 화재는 충전 중도 아니었던 흰색 벤츠 전기차에서 시작됐습니다. 불은 여덟 시간 넘게 꺼지지 않아 주차장에 세워진 차량 백사십여 대가 잿더미로 변했고 정전과 단수 피해는 물론 아파트 구조물 안전에 대해서도 걱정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화재 진압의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은 전기차 화재의 특징도 있지만 지하주차장의 천장 높이가 낮아 소방차가 진입하지 못했고 수조 등도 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리튬 배터리에서 불이 난 화성 아리셀 참사에 이어 주차된 전기차에서 난데없이 폭발이 일어나자 일부 아파트 단지에서는 지하주차장의 전기차 주차를 막아야 한다는 여론이 일면서 갈등도 벌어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기차의 열폭주 등 혹시 모를 화재를 막으려면 지상에만 주차하게 해야 한다는 주장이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중심으로 퍼지고 있는 겁니다. 반면 전기차 차주들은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하는 것 아니냐, 정부가 보조금까지 주면서 전기차를 보급하지 않았냐는 전기차 차주들의 입장도 팽팽한 상황. 이번 화재에 앞서 이미 경기 안양시의 한 아파트에서는 전기차를 지하에 대지 못하게 하는 조치가 시행된 사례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선 지하주차장에 전기차만 댈 수 있는 구획을 마련해 스프링클러와 차단시설 등을 추가 설치하는 게 현실적이라는 주장이 나옵니다. 일각에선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 만대달 화재 발생 비율을 볼 때 일 점 일이 대인 전기차보다 내연 기관 차량의 화재 비율이 일 점 팔사 대로 여전히 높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소방 당국이 확인한 피해 차량은 모두 백사십여 대. 이 가운데 전소된 차량만 일흔두 대입니다. 그러나 당장 보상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먼저 아파트 단지에서 별도로 가입한 화재보험의 경우 차량 피해는 보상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급한 대로 자신이 가입한 보험으로 차량을 수리할 수도 있지만 자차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핵심은 화재 원인을 규명하는 겁니다. 일단 불이 난 차량 주인의 과실이 인정될 경우 해당 차주의 보험사의 보상 책임이 있습니다.
문제는 보상 한도입니다. 대물 보상의 경우 한도액은 최대 십억 원인데 해당 차주의 보험은 대물 한도가 오억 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체 피해를 보상하기엔 크게 모자랍니다. 다만 화재 원인이 자동차나 배터리의 결함으로 판명될 경우 자동차 제조사와 판매사가 전액 보상해야 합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전기차에서 배터리 팩 등 주요 부품을 분리하는 작업을 거쳐 정밀 감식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인천 대단지 아파트 지하주차장 내 전기차 화재와 관련해 소방당국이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인천소방본부는 지난 일 일 전기차 화재가 발생한 청라동 아파트 방재실에서 화재 수신기를 확보해 디지털 포렌식을 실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재 수신기는 불이 났을 때 화재 감지기로부터 각종 신호를 받아 로그 기록을 저장하기 때문에 수신기를 통해 스프링클러 작동 여부 관련 기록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디지털 포렌식 결과가 나오면 스프링클러 임의 조작이나 고장 여부 등 미작동 원인 규명과 함께 관련 법상 위반 사항이 있는지 조사할 방침입니다. 소방당국은 현장 씨씨티비와 목격자 진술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발화 지점을 중심으로 스프링클러가 작동한 사실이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스프링클러는 전기차 화재 발생 시 불을 완전히 꺼뜨리는 역할을 하진 못하더라도 불길이 확산하거나 주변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인천 전기차 화재 당시 폭발과 함께 순식간에 불길이 퍼진 상황에서 스프링클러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해 초기 진화에 실패한 점이 피해 규모를 키웠다는 지적이 주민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파트 시공사 측은 인천시 안전자문단과 함께 장시간 화재에 노출된 지하주차장을 중심으로 긴급 구조안전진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에 대한 대중들의 반응입니다. 이번엔 사망사고가 없으니 망정이지. 사망사고가 나야 정신 차릴 건가? 당연히 실외에 소방차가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장소에 전기차 주차하는 게 당연하다.
반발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제정신이 아님.
시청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 자유롭게 남겨주세요.